2021년 더워지기 시작한 6월 끝자락 KIS의 막내들은 타 지역으로 출장을 왔다. 급히 결정해야 할 사안이 생겨 회사의 대리님과 긴급 마케팅 회의가 잡혔다. 근처에 작은 회의실을 대관했다. 우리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노트북과 PTZ 카메라를 연결했다. 노트북에서도 아주 잘 돌아가는 강의 자동 녹화 솔루션 ERSI를 줌과 연동했다. 줌 회의에 대리님이 입장하셨다. 매일 사무실에서만 보던 대리님을 이렇게 먼 곳에서 줌으로 만나다니 크나큰 반가움에 손인사를 해버렸다. 어어, ERSI의 PIP 기능을 활용했다. KIS PTZ의 자동 추적 기능을 눌러 왼쪽 화면은 카메라가 자동 추적을 하는 내 모습이 나오고 오른쪽 화면은 PC 화면이 나오도록 했다. 줌은 여전히 ERSI와 연동되어 있는 상태다. 내가 정리한 마케팅 방안 자료를 간단하게 발표했다. 이번에 업데이트된 자동 추적 기능은 와, 미쳤다. Preset 1번은 카메라가 나를 더 크게 잡도록 설정했다. 대리님께 좀 더 어필하는 중이다. Preset 2번은 입사 10개월차 제이쌤으로 설정했다. 현란한 제스처와 함께 내 발표에 좀 더 MSG를 첨가해 주셨다. 발표 후 대리님께서 피드백을 주셨다. 대리님의 피드백이 끝나고 우리가 없는 사무실의 분위기에 대해 small talk를 하시는 중이다. 나는 PTZ카메라 화질에 새삼 놀라며 제이쌤을 확대해봤다. 걸렸다. 줌과 연동한 ERSI 화면에서의 내 모습을 노트북 화면을 통해 보고 있다. 어제 이두 운동하길 잘했다. 히힛. 대리님과 줌회의를 끝내는 중이다. 대리님이 회의를 나가셨는데도 우린 더 격하게 인사 중이다. KIS PTZ 카메라와 ERSI는 슈퍼 간단합니다. 어디든지 쉽게 활용해보세요.